오랫동안 해야 돼. 우와! 어! 좋겠어! <laughs> 오늘 망치 생일이기도 한데 사실 망치는 유기견이어서 생일을 정확히 몰라요. 그래서 저희가 입양한 날을 그냥 생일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입양 일 주년 되는 날이에요. 망치가 처음 입양 왔을 때 한 일 년 정도 추정이라고 해서 그냥 저희 집에 온 날 두 살로 하기로 했고, 그로부터 지금 일 년이 지나서 오늘이 세 살 되는 날이에요.
망치 엄마가
그리고 일반 두부는 천이백 원이었는데 이건 유기농이라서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일부러 망치, 망치가 먹는 거니까 저희가 먹는 거, 먹는 두부보다 두 배 더 비싼 유기농 두부를 샀어요.
나 아직 안 물어봤는데. <laughs> 아니 지금 설명을 해야지.
<laughs>
망치 맘이 망치 생일 기념으로 케이크를 만든대요. 수제 수제 케이크를. 망치야, 고구마 뜯으니까 또 고구마 먹고 싶어가지고.
왜? 어, 왜 승질내? 이거 하나, 하나만. 더 이상 안 돼. 됐어, 끝. 끝. 준비물을 망치 요리사가 다 먹어버리면 어떡? 이걸 염분을 빼기 위해서 한번 데칠게요.
네.
엥? 망치가 왜 난리 났지?
계속 해줘야 되는 거야?
오랫동안 해야 돼. 우와! 어! 좋겠어! <laughs> 쏟을 것 같아. 나머지는
진짜 두부가 생크림처럼 변하네.
이건 두부로 만든 두부 크림, 그리고 화면에는 잘 안 나오겠지만 당근으로 주황 색깔을 표현한 주황색 크림.
음. 화면에 잘 나와.
그리고 이거를 이제 생 케이크 생 이 시트고요. 이게 생크림처럼 이제 발라줄 거예요. 뭐 만든 게 맛있나 봐.
<laughs>
재료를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요, 망치님. 이거 요리 재료.
망치 맘이 준비한 음식들.
그리고 생일상. 망치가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망치.
망치야 생일 축하해.
망치 친구들.
망치 친구들이 <laughs> 망치 생일 축하해주려고 다 모였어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망치콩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후! 아, 오빠가 끄면 어떡해.
망치야 생일 축하해.
망치 세 살 생일 축하해. 입양 일 주년도 축하해. 아! 망치! 맞아! 망치, 우리 산책할까? 산책할까? 산책할까?
아, 왜 그래? 방금 갔다 왔는데.
산책할까? 아, 지금 너무 예뻐. 망치 생일인데 망치 선물이 어딨게? 빠바바 망치 선물! 빠바바 망치 선물! 야!
처음 보는 거에만 맨날 자꾸. 오!
어머 어머 어머!
망치가 되게 마음에 드나 봐. 오!
단면 보여드릴게요. 고구마랑 계란으로 만든 빵.
그냥 먹방.
귀여워.
귀여운데? 응? 입에서 왜 당근이 나와? 이제 다 먹었다. 당근을 자꾸 뱉는 거야?
그런가 봐. 죽이 맛이 없나 봐.
좀 더 줘? 망치?
으악, 개판 오 분 전이다. <laughs> 입에 다 묻히고 손에 다 묻히고.
야.
으악.